다음 중에서 계산 결과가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1번 보시면 부호가 서로 같은 마이너스 6과 마이너스 5를 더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부호는 마이너스 1로 작성해 주시고 6과 5를 더한 마이너스 11이 계산 결과가 되겠죠. 자, 2번 보시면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부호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숫자를 더하기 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두 개 중에서 더 큰 절대값의 부호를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플러스 4와 마이너스 4는 절대값이 서로 같기 때문에 더했을 때 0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 자, 3번 보시면 플러스 5에서 마이너스 3을 빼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빼기는 플러스로 바꿔주는 대신에 뒤쪽에 있는 부호도 바꿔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5에서 3을 더하라는 그런 식이 되기 때문에 8이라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4번 지금 0.7과 마이너스 0.9를 더하라는 문제입니다. 플러스 0.7, 마이너스 0.9 중에서 절대값은 얘가 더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 작성해 주시고 0.9에서 0.7을 빼주시면 0.2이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마지막 5번 한번 보시면 지금 분수와 소수를 더해보라는 문제입니다. 마이너스 5분의 2에다가 빼기 우리는 0.2가 10분의 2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식 작성해 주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5분의 2 그리고 빼기 얘는 약분해 주시면 5분의 1이 되는 것까지 이렇게 봐주실 수 있겠네요. 자, 마이너스 5분의 2에서 플러스 바꿔주시면 여기는 뒤쪽에 있는 부호를 이렇게 바꿔서 이 값이 마이너스 5분의 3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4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